안녕하세요. 알기 쉬운 부수풀이 이 강 시작하겠습니다. 이번부터는 부수자로 쓰이는 한 글자 한 글자에 대해서 어떤 모양을 보고 만들어졌고 또 무슨 뜻으로 쓰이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단순한 모양의 글자들, 점주, 삐칠별, 한일, 두이, 뚫을꾼, 갈고리골, 구부를, 구부를방 여덟 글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점주자가 있습니다. 촛대의 초심지에서 불타고 있는 불꽃 모양의 점을 표현한 글자고, 머무를 주자, 주인주자의 원래 글자이기도 합니다. 점주자는 어떤 모양을 대신 나타낼 때 쓰이는 글자입니다. 점주자가 촛불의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로 머무를 주자, 주인주자가 있는데요. 점 밑에 있는 그 임금왕자처럼 보이는 글자는 초하 밑에 있는 촛대, 이거를 이렇게 연결해 놓은 모양, 이거를 이렇게 표현한 글자고, 그 위에 불타고 있는 불꽃 모양을 점으로 표현한 글자가 되겠습니다. 촛불을 켜서 어느 곳에 놓아두면은 그 촛불이 그곳에 머물러 있다 해가지고 이 글자가 다른 글자가 합쳤을 때는 모두 머무른다는 뜻으로 쓰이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인 변에 머무를 주자를 쓰면은 살주자라고 하는데요. 사람이 어느 곳에 머물러서 산다 해서 살주라고 하는 거고, 물수변에다가 머무를 주자를 쓰면은 물을 대준다 해서 물댈 주자라고 그래요. 이곳에 있는 물을 다른 곳에 머물러 있도록 하기 위해서 물을 대준다, 물댈 주자. 나무 목변에 머무를 주자를 쓰면은 기둥 주자라고 하는데, 집을 지을 때 그 지붕을 받쳐주기 위해서 머물러 있는 나무가 기둥이다 해서 기둥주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모두 머무른다는 뜻으로 이렇게 쓰입니다. 이와 같은 방식의 설명은 부수풀이 할 때는 시간 관계상 다 못 해드리고, 나중에 부수풀이 강의가 끝난 다음에 한자풀이를 할 때 모두 이와 같은 방식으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글자가 혼자 쓸 때는 또 주인주라고 하는데요. 그 주인주가 된 이유는 촛불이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그 모양이 마치 그곳의 주인처럼 보인다. 그래서 혼자 쓸 때만 주인주라고 하는 글자입니다. 다음은 점주자가 맥박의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로 법도촌, 마디촌이라고 하는 글자가 있습니다. 산일자는 그 손목의 모양이고, 세로로 그은 거는 팔뚝의 모양, 그리고 점은 맥박의 모양을 표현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손목 아래의 팔뚝에서 뛰는 맥박의 모양을 표현한 글자인데, 이 맥박은 그 뛰는 속도가 일정한 간격으로, 즉 규칙적으로 뛴다 해가지고 다른 글자와 합쳤을 때는 모두 법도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법도는 규칙을 한자에서 법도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손목에서 맥박이 뛰는 곳까지 거리가 자기 손가락 한마디 거리에서 뛴다 해서 혼자 쓸 때만 마디촌이라고 하는 글자입니다. 점주자가 귀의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로 개견자가 있습니다. 개견자는 이렇게 걸어다니는 이 개의 모양을 세워서 나타내는 글자인데요. 개는 귀가 밝아서 옛날부터 그 도둑을 지키는 용도로 이렇게 길렀습니다. 그래서 다른 동물에 비해 밝은 귀 모양을 점으로 표현해 가지고 나타낸 글자가 되겠습니다. 삐칠별자입니다. 별똥별처럼 왼쪽 아래로 끌면서 삐치는 모양을 나타낸 글자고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표현한 글자는 파인불 또는 끌예라고 하는데 주로 끌예라고 많이 씁니다. 이 글자도 삐친다는 뜻으로 쓰이는 건 아니고 어떤 모양을 대신 나타낼 때 쓰이는 글자입니다. 그리고 사람 인자의 생략형으로 쓰이기도 하고요. 삐칠별이 벼 이삭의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로 벼화자가 있습니다. 나무 목자 위에 삐칠별을 했는데 나무처럼 자라가지고 나중에 이삭이 이렇게 늘어져 있는 모양을 나타내서 벼화라고 그랬고요. 삐칠별이 햇빛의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 흰 백자가 있는데 아래에 있는 부분은 해일자고 위가 삐칠별은 햇빛의 모양입니다. 새에서 나오는 햇빛이 흰색이다 해서 흰백이라고 하는 글자입니다. 또 사람 인자를 이렇게 아래쪽을 생략해 가지고 삐칠별을 쓰고 있는 글자 일천천자가 있습니다. 원래 모양대로 한다면 사람 인자 밑에 열십자를 써야 되겠죠. 한자에서는 십, 백, 천만 이렇게 딱딱 떨어진 글자들은 모두 아주 많다는 뜻으로 다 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주 많이 모여있는 것을 옛날에 천이라고 했대요. 그래서 일천천이라고 하는 글자입니다. 다음은 한일자입니다. 끝없이 펼쳐진 하늘이 오로지 하나다. 그래서 원래는 하늘을 나타내는 글자인데 하늘이 오로지 하나라 해서 하나일자, 뭐 한일 이렇게 표현하는 글자고, 이 글자도 다른 글자가 합쳐질 때는 어떤 모양을 대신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그리고 혼자 쓰이면 하나, 처음, 오로지, 모두 등의 뜻으로 이렇게 쓰이고요. 점주, 삐칠별, 한일은 서로 바뀌어서 쓰이기도 합니다. 한일자가 기준선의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로 윗상자하고 아래하자가 있죠. 기준선보다 위쪽에 있어서 윗상자, 아래쪽에서 아래하라고 하는 글자고, 또 한일자가 양팔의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로 큰 대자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일자는 양팔의 모양이고 아래쪽은 양다리를 벌리고 있는 모양. 사람이 양팔과 다리를 벌리고 있는 모양이 크게 보인다 해서 큰 대라고 하는 글자고요. 자식자자가 있는데 이건 위에 기역자 같이 생긴 부분은 머리통이 큰 애기들의 머리통 모양이고, 여기서 그 한일자는 양팔을 내놓고 있는 모양, 세로에 있는 부분은 끄데기에 쌓여있는 아기 모양 해서 자식자라고 하는 글자입니다.
그런데 이 글자를 아들자라고도 많이 쓰죠. 그렇게 된 이유는 사람이 자식을 낳는 이유는 그 대를 이어가기 위해서 낳는데, 대를 이어가는 자식이 딸이 아니고 아들이다. 그래서 아들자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본래의 뜻은 아들, 딸을 포함한 자식 자자의 뜻이고, 다른 글자가 합쳐질 때 모두 자식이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또 한일자가 나뭇가지 모양으로 쓰는 글자, 나무 목자가 있는데 여기서 한일자는 나무 가지고 세로 된 건 나무 줄기, 양쪽으로 나눠진 건 나무 뿌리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점주, 빛을 뺄 한일의 모양 변화를 보면은 볼감자, 살필감자가 있는데 이렇게 세 가지의 모양으로 이렇게 바뀌어서 쓰여 있죠. 이 글자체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을 쓰는데 뜻은 다 같이 볼감, 살필감이라고 하는 글자입니다. 이렇게 모양을 서로 바꿔서 쓰기도 한다. 그리고 밑에 있는 외장문 지포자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두이자가 되겠습니다. 한일자가 하늘이라고 했으니까 밑에 있는 글자는 땅이 되겠죠. 그래서 하늘과 땅으로 나누어진 둘이다 해서 이건 하늘과 땅이라는 뜻도 되고 둘이라는 뜻도 됩니다. 혼자 쓰이면 둘, 거듭, 다음의 뜻으로 쓰이고 얼음명자의 모양으로도 쓰이기도 합니다. 두이자가 하늘과 땅의 뜻으로 쓰이는 글자에 으뜸원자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하늘과 땅이고 밑에 부분은 걷는 사람인이라고 하는 글자인데 사람인자를 다른 글자에 아래다 쓸 때 이렇게 쓰는 글자. 그래서 하늘과 땅 사이에 걸어다니는 사람이 으뜸이다, 첫째다. 그래서 으뜸원이라고 하는 글자고요. 그 다음에 어질인자는 사람은 이 하늘과 땅의 이치를 따르려고 하는 어진 마음을 가지고 있다 해서 어질인이라고 하는 글자입니다. 다섯오자는 위가 하늘이고 아래가 땅이고, 그런데 다섯오자의 원래 모양은 요 하늘과 땅 사이에 가운데를 가위표를 해서 X표, 이것을 교차할 오라고 하는데요. 이 모양을 이렇게 좀 바꾸어서 쓴 글자입니다. 하늘과 땅 사이에 교차하는 오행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오행은 일주일 중에서 일요일, 월요일 뺀 나머지 화, 수, 목, 금, 토 이 다섯 개를 오행이라고 합니다. 하늘과 땅 사이에 교차하는 그 오행이 다섯 개로 되어 있다 해서 다섯 오라고 하는 글자이고요. 그 다음에 두이자가 둘이라는 뜻으로 쓰이고 얼음빙자처럼 바꿔 쓴 글자 버금차자가 있네요. 이 글자의 원래 모양을 쓴다면은 두이자에다가 오른쪽 하품문자를 이렇게 써야 맞는 글자인데, 두이자는 글자의 왼쪽 편에 변에 쓰이지 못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와 모양이 비슷한 얼음빙자로 바꾸어서 썼습니다. 그러나 그 뜻은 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피곤해서 하품만 하고 있으면은 일 등을 못하고 이 등밖에 못 간다. 이 등을 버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버금차라고 하는 글자고요.
다음은 뚫을 꾼자, 위에서 아래로 뚫어 통하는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이고, 이 글자도 어떤 모양을 대신 나타낼 때 쓰이는 글자입니다. 뚫을 꾼자가 화살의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로 가운데 중 마칠중자가 있는데, 여기서 네모는 과녁의 모양이고 이 뚫을 꾼자가 이 화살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화살이 과녁의 한 가운데를 맞춘다 해서 가운데 중 마칠중이라고 하는 글자고요. 또 뚫을 꾼이 사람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 수건건, 헝겊건 있는데, 여기서 뚫을 꾼은 사람이 서 있는 모양을 나타냈고, 나머지 이 경계경자는 사람 몸에 수건을 걸쳐놓은 모양을 이렇게 표현한 글자입니다. 그 다음에 뚫을 꾼자가 나무의 줄기를 나타내고 있는 글자, 나무 목자가 있네요. 뚫을 꾼자가 나무의 줄기고 가로되어 있는 것은 나무의 가지, 또 양쪽으로 나눠진 건 나무의 뿌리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갈고리 골자입니다. 갈고리 모양을 보고 만들었는데 갈고리라는 뜻으로는 쓰이지 않고 물건 또는 양쪽으로 나누는 그 연장의 뜻으로 쓰이는 글자입니다. 갈고리 글자가 물건의 모양으로 쓰이는 글자에 다툴쟁자가 있는데요. 위쪽 부분이 손톱조락에서 밑으로 내려잡는 그 손의 뜻으로 쓰이는 글자고, 그 밑에 부분도 또 오른손 우자라고 하는 글자하고, 여기에 이 갈고리 글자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만드는 글자인데, 뜻은 두 사람이 손과 손으로 물건을 빼앗으려고 서로 잡아당기면서 다툰다 해서 다툴쟁이라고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다음은 갈고리 글자가 나누는 연장 모양으로 쓰이는 글자에 작을 소자가 있습니다. 통나무를 이렇게 도끼로 쪼갤 때 도끼 같은 그 연장의 모양을 갈고리걸로 표현했고, 통나무를 도끼로 쪼개면은 이렇게 양쪽으로 두 조각이 나겠죠. 그래서 원래 크기보다 크기가 작아졌다 해서 작을 소라고 이렇게 쓰는 글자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부를자가 있는데, 이 구부를자는 새싹이 구부러져 나오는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고, 뭐 이러한 변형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부를 방은 구부를자를 오른쪽 방에 쓰는 글자고, 방이라고 하는 건 다른 글자의 오른쪽에만 붙여 쓰는 글자를 이렇게 방이라고 합니다. 구부럴자가 쓰인 글자로 빌걸자가 있네요. 윗부분이 사람인자고 아랫부분이 구부린다는 구부를자. 그래서 이 글자는 사람이 몸을 구부리고 잘못했다고 빈다 해서 빌걸자라고 하는 글자고요. 구부러진다는 뜻의 글자를 이렇게 변형해서 쓰는 글자에 구불구불할 구자가 있어요. 구불구불할 구자는 어떤 그 구불구불한 길을 가다가 마지막 끝나는 지점을 이렇게 빗질별로 표현해 가지고 나타낸 글자로서, 이 글자가 들어가면 모두 구불구불하다 또는 구부러지다는 뜻으로 쓰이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혼자 쓸 때는 아홉구라고 하는데 그 이유는 한 자리 숫자, 즉 하나에서 아홉까지 숫자 중에서 하나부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구불구불 가다가 마지막 끝나는 지점이 아홉이라는 숫자이기 때문에 아홉구라고 혼자 쓸 때만 쓰는 거고요. 구부러진다는 구부릴자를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변형해 쓰는 글자에 자척자가 있습니다. 자척자 위에 부분은 몸실락에서 사람이 이렇게 비스듬히 누워있는 모양의 글자이고, 밑에는 예, 원래는 이렇게 구부릴자를 써서 써야 되겠죠. 이거를 이렇게 변형해서 쓰고 있는 글자. 사람 몸에서 잘 구부러지는 손목에서 그 팔뚝까지 거리가 약 삼십 센티미터 한자의 거리에다 해가지고 자척이라고 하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부릴자가 이게 구부를 방으로 쓰이는 글자, 전유자가 있는데요. 위에 손톱조는 밑으로 내려잡는 손, 그 아래는 자식자자, 오른쪽은 늘어진 엄마의 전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 엄마가 자식을 손으로 내려잡고 젖을 먹이는 모양을 나타내서 전유자라고 이렇게 표현한 글자입니다. 이상 이 강 강의를 마치겠습니다.